네, 부동산이 주는 시그널을 파악해 부동산에 대해서 분석해드리는 부동산시그널, 계속해서 박성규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투자 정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토지 그리고 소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먼저 첫 번째로 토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화성시에 있는 토지입니다. 화성시 송교리로 가보도록 할게요. 토지 개요부터 알아보죠.
네, 화성시 송교리, 서신면 송교리에 있는 토지를 안내해 드릴 텐데요. 자, 서신면 송교리, 제부도 관광지 인근에 자리 잡고 있고요. 어, 상담 내용에서도 각, 제가 언급했던 송산 그린시티하고도 인접해 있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요. 자, 본 토지는 팔백이십삼 제곱미터, 부평수로 환산하면 이백사십구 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자, 비도시 지역 내에 용도로서는 가장 우월한 계획관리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단독 필지고요. 개별 필지고요. 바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서, 자, 매매가는 삼억 칠천삼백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서신면 송교리 토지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경기도 화성시 송교리에 위치한 토지 소개해드립니다. 자, 앞서서 상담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화성시에 굉장히 굵직한 호재들이 또 있어요. 교통 호재뿐만 아니라 대규모 개발 사업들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 화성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입지와 호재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성시 우리 그 이천이 년도 월드컵 전해인가요? 이천일 년도에 화성군에서 화성시로 승격이 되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동탄 신도시, 봉담 신도시, 향남 신도시, 많은 지금 신도시들이 들어왔죠. 지금 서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송산 그린시티가 들어가고 있고, 또 아래쪽으로 서해선 전철과 지금 케이티엑스 부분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입지를 먼저 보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수도권 지역에서 한 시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하고요. 주변에 제부도 그리고 탄도항, 전곡항의 관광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 뒤로는 일반 산업단지가 또 세 개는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과 관광지로 유입되는 인구들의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지역에 자리 잡혀 있는 토지다라고 좀 정리 좀 해드리고요. 교통호재. 자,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개통이 되면, 어, 경기 서부 측, 서남부 측에서는 수원이나 광명 쪽으로 올라가지 않고라, 않, 않, 않더라도 케이티엑스를 이용할 수 있는 교통호재가 첫 번째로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어, 인천에서 송도 인천 쪽에서 내려오는 수원까지 내려오는 수인선이 이천, 올해, 올해죠. 이천십구 년도 전 구간이 개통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인천과 수원이 한 전철 라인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교통호재를 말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서해선 복선전철, 송산에서 송산 그린시티 내려가는 홍성까지 내려가는 송, 홍성 송산 간 서해선 복선전철이 이천이십이 년도 내년에 개통 예정에 있기 때문에 다양한 교통호재가 자리 잡고 있는 지역의 토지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상담 시간에 말씀드렸지만은 송산 그린시티 천육백팔십만 평 인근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본 송산 그린시티 개발 호재가 본 토지의 잠재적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개발 호재로서의 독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정리해드리고요. 그간 부진했던 속도가 송산 그린시티 테마파크가 에스사로 우선협정자가 이월 이십팔일 날 선정이 됨으로써 사조 오천억 원의 투자 비용이 들어가는 대규모 테마파크로서 변할 수 있는 개발 호재로 자리 잡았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산업과 관광이 공존하는 토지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송교리에 위치한 토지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때문에 앞으로의 개발 가치가 점점 더 기대가 되는 투자 정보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토지 특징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까요?
네, 본 토지의 특징과 가격을 설명해 드릴 텐데요. 자, 본 특징을 보시면 서해바다, 제부도의 조망을 가지고 있고요. 토목공사가 모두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건축이 가능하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산업단지 인, 단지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직주 근접에 있어서의 주거 환경까지도 편리하다라고 정리 좀 해드리고요. 본 실제 사진입니다. 본 토지 같은 경우에 사진을 보시고 계시고요. 자, 서해바다에 있어서 석양을 볼 수 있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본 토지에 있어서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주변의 경매 물건을 한번 비교해 볼 텐데요. 주변에 집을 지을 수 있는 대지 같은 경우에 최소 백오십 이상, 한 이백삼십 정도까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본 토지의 가격적인 어떤 차별화 그리고 경쟁력이 있다라고 좀 정리 좀 해드리고요. 그렇다고 하게 되면 본 토지, 송교리 토지의 가격은 총 이백사십구 평이고요. 매매가는 삼억 칠천삼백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대출을 활용할 시에는 투자금 이억 원에 서해바다 조망이 가능하고 또 주변에 개발 호재가 많은 화성시 서신면의 토지를 만나볼 수 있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